회피형 유형별 극복 방법, 무시형 회피와 공포 회피. 당신은 어떤 타입인가요? 연락을 안 받아서 무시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공포에 떨고 있는 거라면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회피형은 다 똑같다고 생각해서 연애를 망칩니다. 하지만 무시형과 공포 회피는 내면의 심리가 정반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도대체 그 사람이 왜 도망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그 마음을 돌릴 수 있는지 완벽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회피한해피 심리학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두 유형의 핵심 차이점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1991년 심리학자 바솔로뮤와 호로위츠는 애착 유형을 두 가지 차원으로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 차원은 불안입니다. 버림받을까봐 걱정하는 정도를 말해요. 두 번째 차원은 회피입니다. 친밀함을 피하는 정도를 말해요. 이 두 차원을 조합하면 네 가지 애착 유형이 나옵니다. 안정형은 불안도 낮고 회피도 낮아요. 불안형은 불안이 높고 회피가 낮아요. 무시형 회피는 불안이 낮고 회피가 높아요. 공포 회피는 불안도 높고 회피도 높아요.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보이시죠? 무시형 회피는 불안이 낮습니다. 겉으로는 자신감 있어 보이고 혼자 있는 게 편해요. 공포 회피는 불안이 높습니다. 사랑받고 싶은데 동시에 두렵기도 해요. 이 차이가 모든 걸 바꿉니다. 첫 번째, 무시형 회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무시형 회피의 핵심 특징은 뭘까요? 애착 이론의 내적 작동 모델에 따르면 무시형 회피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 시각과 타인에 대한 부정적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나는 괜찮아. 근데 다른 사람들은 믿을 수 없어. 이런 생각이에요. 무시형 회피의 전형적인 특징들을 나열해 볼게요. 극도의 자기 의존성과 독립심이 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지적으로 처리하려 합니다. 친밀한 관계가 불필요하다고 느낍니다. 연인이 가까워지려 하면 질식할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갈등 상황에서 감정적 대화 대신 철수합니다. 상대방의 감정 표현에 불편함을 느낍니다. 장기적인 헌신보다 단기적인 관계를 선호합니다. 무시형 회피가 자주 하는 말들이 있어요. 나는 혼자가 더 편해. 왜 꼭 감정 얘기를 해야 해? 그냥 별거 아니야. 넘어가자. 나한테 너무 기대하지 마. 무시형 회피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무시형 회피는 어린 시절 양육자가 물리적으로 또는 정서적으로 부재했거나 감정 표현을 했을 때 거부당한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아이는 울어도 아무도 오지 않는다는 걸 배웠어요. 감정을 표현하면 약하게 보인다는 걸 배웠어요. 혼자 해결해야 한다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자기 보호를 위해 감정을 차단하고 극도로 자립적이 된 거예요. 이건 약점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된 지금 이 전략이 친밀한 관계를 막고 있는 거예요. 이제 무시형 회피를 위한 구체적인 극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감정인식 훈련입니다. 무시형 회피의 가장 큰 문제는 자기 감정을 모른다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무시형은 감정을 억누르거나 지적으로 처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3번 알람을 맞춰놓고 지금 내 기분이 어떻지? 라고 물어보세요. 감정 일기를 쓰세요. 오늘 불편했던 순간, 그때 몸에서 느껴진 감각, 그게 어떤 감정이었는지 적어보세요.
감정 차트를 활용하세요. 괜찮아 말고 실망, 불안, 서운함 같은 구체적인 단어를 찾아보세요. 처음엔 정말 어색할 거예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게 정상입니다. 오랫동안 감정을 차단해왔으니까요. 하지만 연습하면 조금씩 감정의 신호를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도움 요청 연습입니다. 무시형 회피에게 가장 어려운 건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혼자 다 해결해야 해. 기대하면 실망해. 이런 믿음이 뿌리 깊이 박혀 있거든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커피 한 잔 타다 줄 수 있어? 이거 같이 봐줄 수 있어? 오늘 좀 힘든 하루였어. 이런 작은 요청을 하고 상대방이 응해주는 경험을 쌓아보세요. 사람에게 기대해도 괜찮다는 걸 몸으로 배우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불편함 속에 머물기입니다. 연인이 감정적인 대화를 하려고 하면 무시형 회피는 자동으로 도망치고 싶어집니다. 여기서 핵심 기술이 필요해요. 도망치기 전에 5분만 더 버텨보세요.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어도 바로 화제를 돌리지 마세요. 잠깐만, 지금 좀 불편한데 잠시만 시간을 줘 라고 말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보세요. 이건 노출치료의 원리예요. 불편함을 피하지 않고 경험하면 뇌가 이게 위험하지 않다는 걸 학습합니다. 처음엔 5분, 다음엔 10분, 점점 늘려가세요. 네 번째 단계는 의존의 재해석입니다. 무시형 회피는 의존이 나쁜 것이라고 배웠어요. 약함의 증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고 건강한 의존은 강함의 증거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바꿔보세요. 기존 생각, 누군가에게 기대면 나약한 거야. 새로운 생각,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기대는 건 용기야. 기존 생각, 혼자 해결해야 해. 새로운 생각, 함께 해결하면 더 잘할 수 있어. 기존 생각, 감정을 보여주면 이용당해. 새로운 생각, 감정을 나누면 더 깊이 연결돼. 다섯 번째 단계는 전문적 치료입니다. 무시형 회피에게 효과적인 치료법들이 있습니다. 스키마 치료는 어린 시절 형성된 핵심 믿음을 찾아서 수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는 결함이 있어. 사람은 믿을 수 없어. 같은 믿음을 다루죠. 인지행동치료는 사람에게 기대면 실망한다 같은 자동적 사고를 찾아서 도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감정 중심 치료는 억눌린 감정에 접근하고 표현하는 연습을 도와줍니다. 수용전념 치료는 불편한 감정을 피하지 않고 함께 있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이제 두 번째 유형, 공포 회피에 대해 알아볼게요. 공포 회피의 핵심 특징은 뭘까요? 공포 회피는 무시형과 달리 자기 자신에 대한 부정적 시각과 타인에 대한 부정적 시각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그리고 사람들은 결국 날 떠나. 이런 생각이에요. 가장 큰 특징은 밀당입니다. 사랑받고 싶어서 다가갔다가 너무 가까워지면 무서워서 도망칩니다. 그러다 외로워지면 다시 다가가고 또 무서워지면 밀어내고 이 패턴이 계속 반복돼요. 공포 회피의 전형적인 특징들을 나열해 볼게요. 친밀함을 갈망하면서 동시에 두려워합니다. 자존감이 낮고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느낍니다. 버림받을까봐 항상 불안합니다. 상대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고 폭발적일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뜨겁다가 차갑다가를 반복합니다. 상대방의 결점을 찾아서 떠날 이유를 만들기도 합니다. 공포 회피가 자주 하는 말들이 있어요. 너 정말 날 사랑해? 왜 연락이 늦었어? 우리 헤어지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이건 진심 아니에요. 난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공포 회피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공포 회피는 양육자가 안전의 원천이면서 동시에 위협의 원천이었던 경우에 발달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를 사랑하면서도 때리는 부모, 어떤 날은 다정하고 어떤 날은 무섭게 화내는 부모. 이런 환경에서 아이는 사랑과 공포가 뒤섞인 걸 배워요. 가까이 가면 상처받을 수 있어. 하지만 멀리 가면 외로워. 접근과 회피가 충돌하는 이 해결되지 않은 트라우마 속에서 공포 회피가 형성됩니다. 이제 공포 회피를 위한 구체적인 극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감정 조절 훈련입니다. 공포 회피의 가장 큰 문제는 감정 폭발이에요. 연구에 따르면 공포 회피는 가장 변동성이 큰 감정을 경험합니다. 작은 일에도 극도의 불안이나 분노가 치솟을 수 있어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극 요인 알아차리기. 어떤 상황에서 감정이 폭발하는지 패턴을 찾아보세요. 연인이 답장을 늦게 할 때, 계획이 바뀔 때, 비판을 받을 때. 일시 정지 기술. 감정이 올라오면 바로 반응하지 말고 심호흡을 5번 하고 그 감정이 0에서 10 사이 몇 점인지 점수를 매겨보세요. 이렇게 하면 반응과 행동 사이에 공간이 생깁니다. 접지 기술. 지금 보이는 것 5가지, 들리는 것 4가지, 만져지는 것 3가지를 말해보세요. 이건 공황 상태에서 현재로 돌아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사실과 공포 구분하기입니다. 공포 회피는 상대방의 행동을 두려움에 기반해서 해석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연인이 바빠서 답장이 늦었을 뿐인데 날 버리려고 하나 봐 라고 생각하죠. 이걸 고치려면 생각을 적어보고 증거를 찾아보세요. 내 생각, 연인이 날 떠나려고 해. 증거는 답장이 3시간 늦었다. 반대 증거는 어제는 사랑한다고 했다. 주말에 데이트 약속도 있다. 요즘 회사에서 바쁘다고 했다. 더 균형 잡힌 생각, 아마 진짜 바쁜가 보다. 답장이 오면 확인하면 돼. 이 연습을 반복하면 두려움과 사실을 구분하는 힘이 생깁니다. 세 번째 단계는 경계 설정 배우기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공포 회피는 경계가 약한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기쁘게 하려고 자기 욕구를 무시하다가 참다 참다 폭발해요. 경계 설정은 상대를 밀어내는 게 아니에요. 자신을 보호하면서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거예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기 욕구 파악하기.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내가 싫은 건 뭐지? 이걸 먼저 알아야 해요. 나 전달법 사용하기. 너는 왜 맨날 이래? 대신 나는 이럴 때 불안해져 라고 말해보세요. 작은 경계부터 시작하기. 오늘은 좀 쉬고 싶어. 미안한데 이건 어려울 것 같아. 이런 작은 거부터 연습하세요. 네 번째 단계는 완벽한 관계 환상 버리기입니다. 공포 회피는 과거 트라우마 때문에 관계에 대한 비현실적 기대를 갖는 경향이 있어요. 다시는 상처받지 않으려면 상대방이 절대 실망시키면 안 돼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현실은요, 모든 관계에는 갈등이 있어요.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중요한 건 갈등이 없는 게 아니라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예요. 상대방이 실수했을 때 이게 이 관계를 끝내야 할 정도의 문제인가? 아니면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 이렇게 물어보세요. 대부분의 문제는 대화로 해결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신뢰 쌓기 연습입니다. 공포 회피의 핵심 상처는 신뢰의 상실이에요. 사람을 믿었다가 배신당한 경험이 있으니까요. 신뢰는 한 번에 쌓이지 않아요. 작은 경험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상대방에게 작은 비밀이나 감정을 나눠보세요. 상대방이 그걸 존중해주는지 관찰하세요. 존중해주면 조금 더 깊은 걸 나눠보세요. 이렇게 조금씩 신뢰의 계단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신뢰를 깨뜨렸을 때 바로 관계를 끊기 전에 대화해보세요. 그건 나한테 상처였어. 다음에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여섯 번째 단계는 전문적 치료입니다. 공포 회피에게 특히 효과적인 치료법들이 있습니다. 트라우마 치료. 공포 회피는 종종 어린 시절 트라우마와 연관되어 있어요. 안구운동 민감소실 및 재처리 요법은 트라우마 기억을 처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변증법적 행동치료, 감정조절, 대인관계 기술, 고통 감내 기술을 가르쳐줍니다. 공포 회피의 감정 폭발과 밀당 패턴에 특히 도움이 돼요. 내면 가족 체계 치료. 내면에 있는 상처받은 아이 부분과 대화하고 치유하는 방법입니다. 감정 중심 치료. 안전한 치료 관계 안에서 취약함을 연습하고 새로운 애착 경험을 쌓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두 유형 공통으로 중요한 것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안전한 사람을 찾으세요. 회피형이 바뀌려면 안전한 관계에서 교정 경험을 해야 합니다. 취약해져도 거부당하지 않는 경험, 감정을 표현해도 비난받지 않는 경험, 도움을 요청해도 짐 취급당하지 않는 경험, 이런 경험이 쌓이면 뇌의 패턴이 바뀝니다. 안정형 애착을 가진 친구, 연인 또는 치료사를 찾아보세요. 둘째, 자기 연민을 연습하세요. 회피형이 된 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어린 시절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발달한 전략이에요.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됐어. 이건 결함이 아니라 적응이었어. 나는 지금 다르게 배울 수 있어. 셋째, 작은 변화를 축하하세요. 애착 패턴을 바꾸는 건 마라톤이에요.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 오늘 감정을 조금 더 표현했다면 축하하세요. 도망치고 싶었는데 5분 더 머물렀다면 축하하세요. 상대방에게 도움을 요청했다면 축하하세요. 작은 승리들이 쌓여서 큰 변화가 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무시형 회피는 불안은 낮고 회피는 높아요. 나는 괜찮아. 근데 사람은 믿을 수 없어. 라는 믿음이 있어요. 핵심 과제는 감정인식, 의존 허용, 불편함 속에 머물기예요. 공포 회피는 불안도 높고 회피도 높아요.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그리고 사람들은 떠나 라는 믿음이 있어요. 핵심 과제는 감정 조절, 사실과 공포 구분, 신뢰 쌓기예요. 둘 다 변할 수 있어요. 뇌는 신경가소성이 있어서 새로운 경험이 새로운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당신은 더 안전하고 친밀한 관계를 가질 자격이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회피한해피 심리학, 여러분의 건강한 관계를 응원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더 가까운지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